더킹도 한번 갈까? 오늘 다 파괴시켜버릴까 그냥? 야, 재홍아, 뭐 할 거 있나? 한번 들어가 볼까? 슬쩍? 아, 형님들 기다려봐요. 진짜 이번에 뽑을게. 진짜 뽑을게요. 진영전 1등까지 했네. 야, 이것도 까라고 또 이렇게 해놨네 또. 알아서 형이 뽑아줄게. 일단 뭐가 빈지 한번 볼게요, 형님들. 변신, 영웅, 캐플리샤, 경비병 활그린, 이거 두 개 벼있거든요. 오케이, 이거 뽑고 희귀. 희귀는 페리컬, 강철문 기사단장, 샌드엄 대장 이렇게 세 개 벼있고요. 이거 뽑고 오늘 뽑기팩 이렇게 있고. 야, 소호석이랑 다 했냐? 아, 소호석도 또 이렇게 해놨네. 또 내가 뽑아줄게. 소호석 몇 개 있냐? 봉축이랑. 그렇지. 야, 재영아 좀만 기다려봐. 형이 다 해줄게. 소호석까지 제가 완벽하게 오늘 제대로 해놓을게요.
막간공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일단은 진영전부터 가자. 이거는 희망이 없지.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영변 하나 추가. 일단 인형부터. 인형은 뭐가 빈지 안 봤네. 그렇지, 바로 영변. 보셨죠, 형님들? 이게 내가 못 여는 게 아니라니까. 이거 캐릭이 좋다니까 이거. 아, 하나 나와라 또. <clears throat> 샌드엄 저거 나와야 되는데. 아이, 깜짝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변신인데 인형이 나오냐? 아이, 제 방 아니에요, 형님들. 변신은 그냥 전설 컬렉 채우려고요. 계속 뽑아서. 그 다음 토끼소녀는 있고, 아까 경비병 활그린이랑 뭐가 없었지? 어쨌든 비어있는 거 좀 채우고요. 영웅 한 세네 개만 나와라. 영웅. 아니, 원래 잘 나오는데, 깔끔하게. 캐플리샤, 나 캐플리샤 그거는 뭐 컬렉 좋은 거 없고, 경비병 활그린이 중요하네. 아씨. 뭐 보이질 않냐. 아. 어? 아. 영, 아. 오!
오! 파랭이. 아, 영웅 좀 나와라. 진짜 전설도전 한 두 번 해보자. 오늘 나올 것 같은데. 아, 뭐 이래. 경비병 활그린. 제발. 센, 아이. 아이씨. 야, 하나만 제발. 그렇지. 하나. 아, 드디어 하나 나왔다. 뭐 이리 좋아, 이거. <laughs> 영편 하나 나온 건데. 아.
여기가 그 유명한 오설록 복잡한 맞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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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맞아요? <laughs> 아, 이거 틀고 하면 되는 거야, 이렇게? 뭔 차이예요, 근데 이거. <laughs> 번개. 영웅 하나 더 줘. 아이씨. 부금도 좀 배워볼게요. 아, 이거 부금을 처음 들어봐가지고 난 안 들려, 잘. 예, 한번 나중에 좀 배워가지고 틀게요, 이거는. 아, 예, 하던 대로 할게요, 형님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오냐, 진짜 이거 컬렉 하나도 못 채우냐, 이번에도. 영웅, 아, 어! 아이씨. 아, 컬렉 하나도 안 나왔네. 그럼 영웅 몇 개냐, 지금. 아, 일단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그럼 변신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일곱 개가 있어야 되는데 모자르네요, 일단은. 가자. 예. 전설 <laughs> 뜨자. 전설 뜨자, 이제.
그렇지, 번개도 잘 터져요. 야, 이게 브금 트니까 뭔가 효과가 있네. 번개도 잘 터지네, 이거. 번개. 그렇지, 두 개 좋았어. 가자. 그렇지, 여기 세 개 뒤에는 볼 필요 없고요. 그렇지. 야, 번개 잘 터진다. 쌍번개. 야, 이거 좋네, 이거 노래. 야, 그렇지. 아, 이거 저작권 없는 노래래요. 모르겠어요. 이게 노래 뭔지도 몰라요. 전투 1 써있는데? 그렇지, 번개, 번개. 야, 이 노래가 대박이네. 나이스. 희귀는 조금 신중하게 두 개씩. 제발 두 개만 나와라. 아씨. 아, 영웅 두 개만 나와라. 번개 평소대로. 야, 평소에 잘 터졌잖아. 씨. 아이, 뭐 하나도 안 터지냐, 이씨. 번개. 야, 이씨. 야, 노래 꺼. 야, 노래 꺼. 아, 뭐야, 하나도 안 뜨냐. 이건 떠야지.
이리브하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야, 이게 안 뜨냐, 와.
터지라는 번개는 안 터지고 속 터지는 중.
와, 몇 개를 돌렸는데, 지금 15번 돌렸는데 영웅이 하나도 안 떴어요. 아, 한 방에 나오면 되지. 가자. 전설 컬렉 하나 채우자, 제발. 오늘 재물 많이 줬어요. 근데 응원 좀 해주세요, 이럴 때. 형님들이 응원을 해줘야지 떠요, 이게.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, 형님들이 응원을 해줘야지가 이게 뜨는 거예요. 가자!
무슨 일 있었어요, 형님들? 아, 어서오세요, 형님들. 아, 갑자기 방송 키자마자 왜 이렇게 많어?
이게 어디로 갔지?
형님들 어서오세요. 무슨 일 있었나요, 지금? 이제 접속했는데, 나? 형님들, 양아치 아니에요. 원래 이런 거예요. 메인 캐릭은 빡태거든. 재물 많이 들어갔으니까 내가 잘 되면 돼. 7! 나이스.